사랑하는 십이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정론 집필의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정미 의원입니다. 여주시 행정기구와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찬성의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관성어 중에 코이라는 잉어가 있습니다. 코이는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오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밖에 자라진 않지만 커다란 수족관이나 연못에 넣어두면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그리고 강물에 방류하면 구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합니다. 같은 물고기인데도 어항에서 기르면 피레미가 되고 강물에 놓아 기르면 대어가 되는 신기한 물고기인 것입니다. 이를 두고 우리는 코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결론으로 말하면 코이의 법칙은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능력과 결과가 달라진다는 말입니다. 이 조례안에 담겨진 선의는 공직자들을 불신함도 아니요, 공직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기 위함도 아니고 여주 시민을 위해 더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 놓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주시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더 큰 능력을 발휘하기, 발휘하기 위한 환경 조성이라 생각되기에 본 의원은 찬성하는 것입니다. 여주 시민을 위해 더 좋은 정책을 결정하기 위한 보좌 기능 강화, 시민들과 소통하며 시정과 의정을 펼치고자 하는 선의로 시작하려는 여주시 행정기구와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시민의 대표 한 사람으로 코이의 법칙처럼 더 큰 능력과 소통으로 여주 시민을 위해 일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찬성의 의견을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확행을 즐기며 여주시에 사는 것을 자랑스럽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시정과 의정에 기회를 드리고 싶고, 저 또한 좀 더 전문적이고 훌륭한 판단으로 사랑하는 여주 시민을 위해 일어, 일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여주시 행정기구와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찬성의 의견을 표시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